이제 제가 예배 준비하면서 베드로전서 2장 말씀을 잠시 이렇게 묵상을 하게 됐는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먼저 말씀한 뒤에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된 이유는 이런 이런 목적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의 삶이 그래서 예배지만 이 예배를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혹은 예배 소리를 듣는 사람들, 예배의 어떤 형태나 형상 때문에 이렇게 어떤 인상, 임프레스를 받는 사람들한테 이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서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굉장히 선교적인 그런 말씀이잖아요. 우리 삶이, 우리 예배가 대단히 선교적이어야 된다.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제 우리 예배 시간, 약속한 시간에 모여서 우리 석형제가 인도하는 그 경배와 찬양을 통해서 예배를 시작하게 되고, 그 다음에 예배 순서를, 모든 순서를 진행하는데, 여러분 이게 마음을 집중해서 이렇게 가만히 그 예배 순서에 이렇게 따라가 보면 이해하시는데, 이 찬양이나 이런 걸 준비할 때 전심으로 우리가 집중해서 이 예배에 들어가게 만들려고 그렇게 찬양곡을 준비하고 그렇게 인도하고 그걸 위해서 기도하고 이렇게 나온 걸 여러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에 참석하면서 우리가 다 같은 마음으로 같은 예배자가 되어서 그 예배에 깊이 들어가도록 그렇게 애를 써야 됩니다. 어떤 때는 뭐 우리도 모르게 일어서게 되고 우리도 모르게 손이 올라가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게 이제 우리의 마음이 열리고 우리가 우리 예배에, 우리가 드리는 그 예배에 깊이 우리의 인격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런 일에 우리가 마음의 자유를 늘 이렇게 누릴 필요가 있고, 이 예배가 우리가 사람들이 많든 적든 뭐 굉장히 잘 꾸며진 예배실에서 예배를 하든 말든 이런 거는 관계없이 정말 하나님과 우리가 예배자로서 하나님을 뵙고, 여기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말을 제가 아까 이렇게 묵상하면서 띵 했는데, 여러분 선지자같이 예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막 가르치고 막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예배는 정말 왕처럼 제사장처럼 하나님 앞에서 다스림을, 왕은 다스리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다스림을 대신, 여기 성경에서 구약에서 나오는 그 왕의 개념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대신 이렇게 백성들에게 반포하는 사람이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완전히 자기도 하나의 백성이고 하나님 앞에서는 양떼 중에 양무리 중에 한 사람, 그런 양무리 중에 한 마리의 양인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잖아요. 제사장 마찬가지. 제사장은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는 모든 직분들 가운데서 절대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그런 방향이 없는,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그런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드리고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가서 무릎을 꿇고 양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바치고 하는, 우리가 그런 제사장의 모습으로 이 제사에 참여하고 예배에 참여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선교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부름받은 사실들을 다시 한번 우리가 리마인드, 우리 부름을 다시 새로 재고해보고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응답하고 있는지를 보자 그랬는데, 첫 시간에 우리가 그 1040 윈도우 10, 40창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10, 40창 기억하시죠? 오늘은 제가 두 번째 시간으로 너무 시간 길게 하지 않고 굉장히 중요한 최근에 우리가 늘 다루고 있는 선교적 개념 한두 가지를 더 말씀을 드려요. 오늘 나와 있는 저걸 보면 여러분, 하나님의 선교와 선교적 교회라는 말입니다. 이 하나님의 선교라는 말은 라틴어로 Missio Dei, Missio Dei, 하나님의 선교. 모든 선교의 상황, 선교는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선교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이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선교에 참여해야 된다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이 교회는 missional church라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레슬리 뉴비긴 같은 사람이 설명했는 말인데, 선교적 교회, 그러니까 missional church, 교회가 선교적으로 존재해야 된다 하는 설명을 한 용어인데요. 저 두 가지 용어를 우리가 조금 이해를 해보면 선교의 중요한 개념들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전통적으로 선교를 설명하는 모든 선교 개념들이 하나님의 그 삼위 하나님을 이렇게 선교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늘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너희들이 나한테 예배하러 나올 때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가 살아계셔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된다. 그래서 너희들은 예배할 때 항상 믿음을 고백하고 시작해라. 그래서 우리가 예배 시작할 때 항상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고백하잖아요. 우리에게 주신 세상 하면서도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는 것을 먼저 고백하고 나서 예배를 시작하는데, 거기도 보면 그 고백 형태가 전통적으로 우리 그 니케아 신조가 만들어진 그 이전과 이후에부터 나온 모든 신앙 고백서가 전부 다 성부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과 성자 하나님의 사역에 대한 신앙 고백과 성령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있고 그 모양 형태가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 나가잖아요. 이 선교적인 개념도 설명할 때 그렇게 늘 했었어요. 성부 하나님을 어떻게 설명하는가 하면 선교의 동기를 부여하신 분으로 이렇게 설명합니다. 선교의 동기를 주신 성부 하나님은 선교 경륜을 가지시고 계획하시고 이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하나님의 그 은혜로우심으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도록 우리를 불러내시는 하나님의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역, 그게 선교의 동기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선교의 이 근거를 제공하신 분이 누군가 하면 성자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을 입고 땅에 오셔서 내려오셔서, 이게 선교적 행동이에요. 미션이란 말은 mitto, 보낸다 하는 라틴어에서 왔는데, mitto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땅에 보내신 거예요. Mitto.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선교사로 땅에 오신 겁니다. 몸을 입고 우리에게 오셔서 임마누엘, 우리 가운데 죄인들 가운데 계시면서 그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펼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정적으로 그분이 생명과 영생하는 생명, 하나님의 생명, 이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구원의 실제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심과 죽으심과 가르치심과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성취해 주시고, 우리가 그걸 믿음으로 받으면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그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 선교의 근거를 마련해 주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성령 하나님께서 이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의 그 사역을 가지고 그 준비하신 걸 가지고 우리에게 펼치시고 직접 이 practical하게 실천적으로 우리에게 체험케 하시는 그 하나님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선교의 실체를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The Great Commission, 그 지상명령, 그죠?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지상명령을 유효하도록, 효력이 생기도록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겁니다. 그게 이제 단적으로 설명할 때 성령의 교통하심이다. 그렇게 설명했어요. 이 예배도 성령의 교통하심에 지배된 하나의 일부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목사님들이 축도하실 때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와 성령의 교통하심이라고. 그죠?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계속 끝까지 함께 있기를 내가 축원합니다. 그렇게 목사님들이 축복하잖아요. 요게 여러분 선교의 하나님 혹은 하나님의 선교, Missio Dei를 성경적으로 설명하는 그런 기본적인 설명이에요. 여러분 저기서 이제 우리 선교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 믿고 예수님 안에 들어온 모든 사람들은 저 하나님의 구원 사실에서 빠져나갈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가 다 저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오게 되고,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이 됨과 동시에 우리는 누가 된다? 선교적 인간이 되는 거예요. 선교할 수밖에 없는, 선교의 부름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부 선교사다 하는 것이 저 Missio Dei의 뜻입니다. 이제 이런 그 하나님의 선교를 깊이와 균형을 더해서 설명하는 많은 시도들 가운데 이 삼위 하나님의 그 사역을 성부 하나님은 이렇게 하셨고 성자 하나님은 이렇게 해주시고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분리해서 설명하지 않고 그걸 전체적으로 통전적으로 설명하는, 그래서 그 세 분 하나님께서 공동적으로 사역하시는 선교를 설명하려는 그런 시도들이 요새는 최근에는 많이 있어요. 그렇게 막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고 하나님의 관점, 그죠? 하나님의 viewpoint, 하나님의 그 관점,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세상을 보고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또 역사, 우리가 지금 우리도 역사 안에 있잖아요. 우리 주변에 생기는 모든 이 흘러가는 이 역사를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고, 그 다음에 가치, 그 가치 위계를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파악하는 그런 태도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교를 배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하나님의 선교를 설명하면서 요새는 제자도를 가지고 설명합니다. 제자들의 세계관. 제자도라는 것은 단적으로 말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길을 말하잖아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서 죽는 것, 그게 제자도입니다. 우리가 제일 잘 못하고 제일 늘 힘들어하는 거지만 그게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이고, 그게 좁은 길이고, 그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그게 예수님을 따라가 사는 방법인데 우리는 항상 반대로 갑니다. 우리는 부자가 되려고 늘 노력합니다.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벌까? 어떻게 하면 같은 일을 해서 더 효과적으로 돈을 벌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넓은 길로 나갈 수 있을까? 더 큰 데 설 수 있을까? 더 높은 데 올라갈 수 있을까? 계속 우리는 그렇게 합니다. 근데 예수님 하신 말씀이 그러지 마라. 너희는 돈 자꾸 벌지 마라. 자꾸 가난해져라. 깨져라 자꾸. 맨날 져라. 바보가 되라. 계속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이 땅 위에서 해야 되느냐. 이 참 갈등스러운 이 상황. 이걸 잘 해결해 나가는 것이 그게 여러분 선교입니다. 이게 선교 어렵죠. 우리가 육신을 갖고 또 이 육신에 제일 잘 맞도록 만들어진 이 세상에 살면서 어떻게 저런 예수 제자도의 길을 따라갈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힘들죠. 그래도 우리가 그 길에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선교는 여러분, 이제 이 단순하게 세워진 교회를 통해서 이 새로운 교회를 세우는, 새로운 교회가 세워지는 그런 과정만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활동을 강조하고 하나님의 정의가 인간 역사에 펼쳐지고 하나님 나라의 평화, 이 샬롬, 이 평화가 형성되도록 섬기는 교회로서의 선한 영향력을 강조하는 측면이 더 많이 얘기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이제 20세기 이후의 모든 이 선교적인 노력의 어떤 형태, 상황이에요. 그래서 선교의 의미를 막 자꾸 확대하려고 하고, 저기 여러분 보시면 두 단어가 나오잖아요. 정의라는 단어와 평화라는 단어. 그래서 예수님 선교한다는 사람들이 예수는 안 믿는데 정의는 추구하고 평화는 막 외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겼어요. 이 upside down, 뒤집어진 거예요. 이게 1974년도에 나온 그 로잔, 스위스 그 로잔, 제네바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그 로잔에서 모인 그 교회 회의에서 로잔 언약을 발표했는데 거기 나왔습니다. 거기에 기독교, 이 Christendom, 기독교 사회가, Christianity, 기독교가 사회 참여에 너무 소홀했다는 거예요. 그런 반성 때문에 더 많이 우리가 이 역사에 참여하고 그걸 위해서 희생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저기서 막 나왔던 사람들이 주로 보면 그 디트리히 본회퍼 같은 사람이 막 이렇게 많이 회고가 되고, 그런 사람들이 자기의 목숨을 바쳐서 그 막 나치에 반항해서 정의를 부르짖고 평화를 위해서 막 싸우고 했다. 평화를 위해서 싸운다는 그런 역설적인 말도 나오기 시작하고 저렇게 막 되는 겁니다. 저게 이제 선교의 의미를 확대하면서 복음 사역과 관련되는 그런 선교만 선교가 아니고, 교회는 당연히 이 하나님의 정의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세상 가운데 펼쳐야 된다. 그게 선교다. 이렇게 막 외쳐나간 겁니다. 그래서 이제 20세기 후반에 아까 제가 말했던 레슬리 뉴비기닝 같은 사람이 그 이제 선교적 교회론, 그러니까 missional church라는 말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이제 반기독교화된 그런 서구 기독교 사회, 서구 사회는 원래 기독교 사회거든요. 2000년 역사가, 서구의 2000년 역사가 전부 교회 역사잖아요. 그런데 지금 현실에 와서 보니까 이 완전히 서구 사회는 기독교 사회가 아니고 반기독교 사회가 되어 있어요. 지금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한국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 굉장히 중요한 현상 중에 하나가 반기독교적입니다. Antichrist적입니다. 적그리스도적이고 교회를 굉장히 비방합니다.
사실은 아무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교회가 욕먹는 그 이유들을 전부 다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 그 욕하는 사람들이 그걸 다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욕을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그렇게 잘 알 수가 없어요. 안 해보면. 비기독교인들이 기독교를 욕하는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자기들이 그 비기독교화된 그 이유들을 스스로 체험했기 때문에 그래요. 요새 전부 외치는 그런 반교회적인 그런 외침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그게 전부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근데 이걸 우리가 상당한 경우에는 피할 방법이 없어요. 이게 역사예요. 다른 서구 사회들이 그렇게 왔고 미국도 그렇게 갔고 지금 이제 한국으로 와서 우리가 그렇게 되는 겁니다. 또 이제 중국으로 지금 막 선교가 이루어지면서 계속 이제 지금 그 Back to Jerusalem 한다고 그러는데 복음 선교가 이루어지고 난 뒤에 그 뒤에 바로 따라오는 게 항상 그런 현상입니다. 똑같이. 이런 데 대한 굉장히 깊은 반성이 있어가지고 레슬리 뉴비긴 같은 그런 이 선교학자가 이 선교적 교회를 말했어요. Missional Church. 선교적 교회론을 이거 잘못 말하면 굉장히 오해가 생기기 쉬운 그런 내용인데 제가 이거 앞으로 기회 있으면 더 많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만은 세워진 교회가 교회가 되게 하는 그런 선교를 감당해야 된다 하는 그런 아주 기본적으로 그런 개념입니다. 교회를 당연히 복음을 가지고 가장 기독교적으로 살고 가장 기독교적인 질서를 가지고 기독교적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야 될 그 서구 사회가 수천 년 동안 오면서 전혀 기독교적이 아닌 심지어는 반기독교적인 사회로 변해버린 것 때문에 아이고 이거 이래가지고 되겠는가 해서 정말 그 사회를 선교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교회가 다시 선교되는 수밖에 없다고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교회와 선교의 관계를 거꾸로 설정해놓고 섣부르게 인간의 선교를 하나님의 선교보다 앞세우고 치중했기 때문에 생겨난 부작용과 역설을 지적하는 반성으로 나온 말이 missional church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대단히 어렵습니까? 제가 요약해서 말하려니까 좀 이렇게 말이 어려운데 제가 이렇게 하고 나면 나중에 또 예배 끝나고 나서 아, 목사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하시는 말씀들이 계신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아실 수가 있어요. 교회와 선교의 관계를 거꾸로 설정해 놓고 섣부르게 인간의 선교를 하나님의 선교보다 앞세우고 치중했기 때문에 생겨난 부작용과 역설을 지적하려는 반성으로 나온 말이 저 선교적 교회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전혀 선교적이지 못한 교회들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대부분이 다 그래 버린 거예요. 저 교회를 보고 누가 예수 믿겠어?
어제 이제 우리 아들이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아주 심각하게 아빠가 좀 이렇게 어드바이스 받을 일이 좀 있어요. 며칠 전부터 계속 전화하면서 안 하더라고요. 그래 빨리 연락해. 그러니까 아빠 지금 내가 fall asleep 했어요. 내가 잠들어 버려가지고 내가 전화를 못 했어요. 그래 빨리 전화해. 그러니까 오늘 저녁에 할게요. 이렇게 하면서 며칠 걸려가 또 전화가 됐는데 무슨 고민을 하는가 이겁니다. 아빠, 내가 지금 주변에 있는 목사님 자제분들을 내가 보는데, 지도 목사 아들이면서 그 사람들을 보고 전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안 난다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제가 고민을 하는 거예요. 이제 저 반성입니다. 전혀 그 사람들의 삶이나 그 사람들의 뭐, 여러분들이 저를 보면 막 예수님이 생각납니까? 이게 씩씩 웃으시는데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저를 보고 전혀 예수님이 생각 안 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당신 예수 믿는 사람이었어? 한 10년쯤 만나고 나서 그런 말이 나와버리는 겁니다. 그게 이제 사건입니다. 그게 이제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말 missional church가 되지 못하면 우리의 선교는 전부 다 망통이다. 헛일이다. 그래서 여러분, 그 이제 선교가 휴머니즘적인 인본적으로 참 설득력 있는 그런 그 사회적 구조를 만들어내서 그게 이제 하나님의 교회로 가도록 그렇게 한다는 선교를 막 추구했는데 그게 뒤집어졌다는 겁니다. 우리가 NGO를 만들어가지고 Non-Governmental Organization을 만들어서 그걸 통해서 막 사회 봉사를 하고 구휴를 하고 구제를 하고, 여러분 TV만 틀면 요새 무슨 광고들이 많이 나와요. 이 아이들을 한 달에 10,000원씩만 보내면 살릴 수 있습니다. 뭐 어린아이들이 죽어가는 아이들 살리는 것보다 더 귀한 일은 없습니다. 여기 맑은 물이 없어서 애들이 죽습니다. 아프리카에 물을 보내줍시다. 뭐 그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그게 전부 다 굉장히 좋은 얘기들이잖아요. 그걸 가지고 그런 걸 하면서 나중에는 거기 들어가서 감화력을, 감동을 줘가지고 사실은 여러분 예수를 믿어야 돼요. 그렇게 말해가지고 선교하자 이거예요. 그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선교적인 도구와 방법을 목적으로 치환해 버리는 겁니다. 그게 오류가 되는 겁니다. 이게 서구 교회의 실수였고 그걸 지금 오늘 우리 교회도 그걸 반복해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뭐 학교를 세워주고 의료적인 봉사를 하고 혹은 뭐 아이들한테 맑은 물 주고 뭐 다 좋아요. 중요한데 그게 선교다라고 오해해버리면 안 됩니다. 그런 것이 필수적으로 선교의 요소다라고 오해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것도 저것도 아닌 곳으로 다 빠져서 전부 다 잃게 되고 말하는 겁니다. 나중에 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맹통이에요. 복음도 없고 선교는 없고 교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선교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선교, 우리에게 명하신 선교는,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이 교회가 먼저 하나님의 교회가 서고 그 교회가 그리스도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아서 사회를 바꾸고 지역도 구제하고 그 교회로 이렇게 inspire 돼가지고 영감을 받아가지고 복음을 가지고 힘을 얻고 해가지고 NGO 운동도 일어나고 사회 참여도 하고 정의도 구현하고 하나님의 평화도 일으켜내고, 그래야 예수 제자의 도로 걸어갈 수 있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야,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해놓고 왜 더 힘들어져? 계속 그런 갈등에 빠집니다. 예수님은 그랬어요. 나 따라오면 너는 고생하게 돼 있어. 주님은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런 말씀을 한 100번쯤 들었는데 한 번도 말씀하지 않은 말씀을 갖다가 막 교회들이 하고 목사님들이 하고 선교사들이 해가지고, 아, 예수 믿으면 복 받는데요. 성경에서 그런 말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교회 가면 전부 다 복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예수 믿으면 전부 다 잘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들도 잘 되고 딸도 잘 되고 사업도 잘 되고 목사님한테 와서 계속 그 기도해달라면 나는 그 기도 못 하는데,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뻐하시는 그 사랑, 이런 것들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해달라면 제가 막 목사니까 죽으라고 해야 되죠. 그런데 아니 하나님, 우리 이번에 아빠 이제 7월 말에 들어가서 8월 30일 날 발표나는데 이번에 진급 못하면 우리 큰일 나요. 목사님 진급하게 해주세요. 목사가 그걸 왜 진급하게 해줍니까? 우리 아들이 공부는 잘 못했는데요. 대학교는 들어가게, 공부를 못하면 대학교 떨어져야지 왜 그 대학교를 들어가게 해달라고 합니까? 그 목사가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그걸. 그런 식으로 우리 복음을 뒤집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그리스도의 제자된 교회가 세워져서 그것이 사회를 변혁하고 구호하고 참여하는 것으로 섬기는 저 방향이 missional church의 방향이고 저게 하나님의 선교의 방향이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세워나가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끊임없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예배가 그 사실을 계속해서 드러내고 선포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 예배의 부분이 돼서 참여할 뿐 아니라 우리 예배를 바라보고 우리 예배 옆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예배로 확 끌려 들어올 수 있도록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게 선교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민족과 족속들 안에 교회를 개척하고 제자들과 섬김들이 일어나도록 헌신하는 것.
그 제자들의 삶이 결국은 아까 말했던 그런 사회복음주의가 말하는 그런 선교가 되는 거예요. 결국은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는 방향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교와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저런 형식이고 저런 방향이다 하는 사실을 설명하는 용어로 제가 오늘 두 가지, 하나님의 선교라는 말과 missional church, 하나님의 선교적 교회라는 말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른 방식으로 또 반복해서 제가 설명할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오늘은 제가 오늘 요 부르심과 화답의 시간을 통해서 오늘 요 말씀을 드렸습니다. 같이 한번 저 나와 있는 스크린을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민족과 족속들 안에 교회를 개척하며 제자들과 섬김들이 일어나도록 헌신하는 것. 하나님의 선교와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에 순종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와 우리의 교회가 저 선교 안에 깊이 들어가게 하시고 참으로 아름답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귀한 예배적 인격들이 되고 예배적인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선교에 참여하고 정말 선교적 교회로서의 이 모습을 갖추고 기능을 감당하고 하나님 앞에 성실히 선교하는 그런 선교적 교회의 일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귀한 깨달음을 주시고 우리에게 equip, 우리를 하나님 무장시켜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많은 열매를 내면서 충성하는 그런 선교사들이 다 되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